안녕하세요, 인냉이입니다. 오늘은 구서동의 숨은 맛집을 찾아 좁은 골목길을 뚫고 왔습니다. 무려 이천팔 년부터 한자리를 묵묵히 지켜온 진짜 노포라고 해서 기대가 큽니다. 음, 역시 시장통이라 주차는 쉽지가 않네요. 가게 앞도 자리가 있긴 한데 실제로 세우기는 거의 불가능해 보여요. 혹시 차 가지고 오실 분들은 근처 황금주차장에 대시는 게 가장 속 편하실 것 같네요. 주차비도 천 원 지원되니까 꼭 참고하세요. 드디어 함가네 부잣집 칼국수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진짜 맛을 보러 가볼까요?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정겨운 분위기, 벽에 붙은 정성스러운 손글씨 메뉴판만 봐도 사장님의 내공이 딱 느껴지죠? 고민 없이 이 집의 대표 메뉴인 칠천 원 칼국수랑 두 가지 맛을 다 볼 수 있는 오천 원 모든 만두를 주문했습니다. 김치랑 단무지가 테이블마다 놓여 있어서 먹을 만큼 편하게 덜어 드시면 됩니다. 매일 직접 담그신다는데 배추가 달큰하면서도 고춧가루가 칼칼하게 입맛을 싹 잡아줍니다. 드디어 주문한 메뉴가 다 나왔습니다. 모든 만두 비주얼도 장난 아니죠? 오늘의 주인공 칼국수입니다. 평소 제가 자주 가던 온천역 칼국수랑 비슷해서 더 반가웠습니다. 국물부터 한 입 쭉 들이켜봤는데요. 와, 국물 진짜 진하네요. 깊고 시원한 멸치 육수 맛이 기가 막힙니다. 송송 썬 파랑 김가루가 풍미를 더해주는데 여기에 양념장까지 쓱쓱 풀면 국물이 훨씬 더 묵직하고 칼칼해져서 끝도 없이 들어갑니다. 갈비만두는 달달하고 짭조름해서 아이들이 진짜 좋아할 맛인데 제 입맛에도 딱이더라고요. 특히 김치만두는 피가 정말 얇아서 속이 투명하게 다 비칠 정도예요. 한 입 먹어보면 얇은 피 사이로 매콤한 속이 꽉 씹히는 게 아주 매력적입니다. 무엇보다 사장님이 직접 반죽하신 이 생면이 대박이에요. 겉은 부드러우면서도 씹을수록 쫄깃쫄깃한 탄력이 느껴지는데 뜨끈한 면발에 아삭한 겉절이 하나 딱 얹어서 먹으면 와, 이게 진짜 행복이죠. 사실 요즘 화려하고 자극적인 음식들이 참 많잖아요. 그런데 가끔은 이렇게 꾸밈 없는 정석 같은 칼국수 한 그릇이 더 큰 위로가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화려한 수식어보다는 기본에 충실한 맛이라는 표현이 더 잘 어울리는 곳이네요. 정성 가득한 칼국수가 생각날 때 여러분도 구서동 골목 안에 이 정겨운 곳을 꼭 한번 기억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점심도 성공적입니다.